메타패스트 KYC 인증 방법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KYC 인증 방법을 안내드립니다. 웹사이트 메타프 글로벌에 로그인하세요.
캐시 전송이나 코인 출금을 하려면 먼저 KYC 인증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인증이 안 되어 있다면 화면과 같이 전체 보안 인증이 필요합니다 라는 문구가 나옵니다. 일 단계 메뉴에서 보안센터를 선택하세요. 보시는 것처럼 이메일 인증은 되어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인증과 KYC 인증을 하고 OTP 등록을 하면 됩니다. 전화번호를 넣고 보내기 누르면 캡처 그림 맞추기가 뜹니다. 통과되면 문자가 발송됩니다. 이때 이미 등록된 전화번호일 때는 이미 사용한 전화번호라는 경고 문구가 뜹니다. 인증 코드를 받아서 입력하면 에스엠에스 인증이 됩니다. 다음은 KYC 인증 등록입니다. 이 작업을 하기 전에 신분증 앞면과 뒷면 그리고 들고 있는 모습을 찍어둡니다. 먼저 국가를 선택하세요. 그 다음 신분증 종류를 선택하세요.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중에 하나를 선택하세요. 신분증을 업로드합니다. 앞면, 그리고 뒷면, 들고 있는 모습을 각각 올립니다. 세 가지가 모두 잘 올라갔다면 이번에는 신분증 번호를 써 넣습니다. 숫자만 쓰면 됩니다. 이제 이름과 주소를 빈 칸에 써 넣으면 됩니다. 이름을 적을 때 이름을 먼저 쓰고 성은 뒤에 씁니다. 이때 한글로 성은 한 글자이므로 등록이 안 됩니다. 성을 영어로 쓰세요. 마지막에 우편번호를 써 넣습니다. 미리 주소나 우편번호를 에스엔에스에 적어 놓았다가 복사하면 쉽습니다. 다 적었다면 이제 등록을 합니다. Submit을 누르세요. 잠시 기다리시면 됩니다. 회사에서 서류를 검토해서 승인할 것입니다. KYC 승인이 되었다면 이제 한 가지만 하면 됩니다. 오티피를 세팅하면 다 끝납니다. OTP 생성 시 주의사항입니다. 먼저 큐알코드를 다른 폰이나 캡처로 반드시 저장해 두어야 합니다. 구글 오텐티케이터를 폰에 설치하세요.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즉 구글 오텐티케이터를 다운받아 폰에 설치하면 됩니다. Authenticator 앱에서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오티피가 자동 세팅됩니다. 마지막으로 생성된 OTP 번호를 넣어서 인증하면 다 끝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중요한 사항이니 메모해 두세요. 보안과 관련해서 반드시 메모해 두어야 할 계정 정보입니다. 이메일 주소, 전화번호, 신분증 종류, 오티피 설정, 비밀번호 분실 시에는 이메일 주소와 오티피가 필요합니다. 오티피 초기화를 위해서는 이메일 주소, 전화번호, 비밀번호가 필요합니다. 다음.
메타패스트 KYC 인증 방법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